점포 앞 데크 시공편. 바닥 상태 파악 후 아주 중요한 하지 작업을 시작합니다. 오랜 경력에 숙련된 분들이라 뚝딱뚝딱 호흡이 맞습니다. 하지 작업 기본 틀을 오차 없이 완벽하게 만든 후 데크 작업을 시작합니다. 꼼꼼하게 완벽하게 순서대로 진행합니다. 점포 앞 데크 시공이 완성돼 가고 있습니다. 점포 뒷문 계단도 만들어 주셨습니다. 와우! 데크가 있으니 상가 앞 분위기가 달라진 것 같습니다. 데크 시공 시 수평은 아주 중요해서 여러 번 또 여러 번 확인하며 진행합니다. 전기가 아닌 태양열 등으로 설치. 우와, 멋지게 변했습니다. 오일 스테인 작업, 도색 작업 완료 후 너무 멋지게 변했습니다. 대표님, 대박나세요.